HMD는 이름 그대로 머리에 쓰는 디스플레이 기기입니다. 머리를 회전하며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HMD 내부에 관성 센서와 외부 움직임 추적 센서가 탑재되어 사용자의 자세를 추정합니다. 각각의 센서를 사용하여 사용자의 자세를 간단히 추정할 수 있지만 정밀성이 낮기 때문에 센서 퓨전을 사용합니다. 센서 퓨전은 자이로스코프, 가속도계 등의 센서를 융합하여 각 센서의 특징과 단점을 보완하고 정밀하게 사용자의 자세를 추정하는 기술입니다. 그런데 MEMS 형태로 구성된 관성 측정 장치에서 출력되는 데이터는 다양한 요인으로 오차가 발생하여 각각의 센서 데이터를 보정하는 여러 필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